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성공의 상징 그랜저 아이지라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점 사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 점 사 GDI 엔진 프리미엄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어요. 이 친구 무사고로 나왔는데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이 문짝과 운전석 문짝과 뒷문짝은 단순 교환이 있고 여기는 살짝 미세 판금이 있다고 하니까 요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 프레임 다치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사고 무사고 판정받았지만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이 친구 옵션 꽤 많이 들어가 있는 친구니까 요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와 같이 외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좌측 헤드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연식이 십구 년 연식 나와가지고 뭐 나와서 백태가 깨 있거나 그러면 이상하겠죠. 깨끗하고요. 수정까지 맞고요. 하단 부분 안개등 역시 깨끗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사구의 전방 감지 센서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그릴 속에 있어가지고 잘 모르는데 이것도 감지 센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하단 부분 역시 마감 처리가 깔끔하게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롬에 물때 같은 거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전혀 없고요. 깨끗하고요. 보통 같으면 작은 차 같은 경우는 요거 하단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될 텐데 요거 에어덕트 부분에 크롬 마감재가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마찬가지로 라디에이터 그릴도 크롬 깨끗하고요. 물때 깨진 거 없고요. 깨지는 부분 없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바퀴 타이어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바퀴는 브리지스톤이라는 아주 고가의 <laughs> 미쉐린과 비슷하게 가격거든요. 브리지스톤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앞바퀴는 최근에 갈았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요거 자랑 한번 해볼게요. 바퀴 한번 돌린다. 타이어 tread <laughs> 정말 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자랑을 하려고 바퀴를 좀 시동 걸었다 잠깐 바퀴를 더 돌렸는데 타이어 tread 너무너무 좋고요. 휠 컨디션 너무너무 좋고요. 앞바퀴는 양쪽 다 최근에 갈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시그널 깨져 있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 친구와 이 친구가 단순 교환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스마트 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릴레이가 연동이 되어 있어서 뭐 잠금과 열림 때 사이드 미러가 닫혔다 열렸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코일 매트 이십 밀리미터짜리 코일 매트 들어가 있어서 청소기 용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썬팅도 맥스가드라는 열차단 기능이 있는 썬팅지가 들어가 있어서 진하게 썬팅돼 있어서 따로 가져가서 썬팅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냥 앉은 흔적이 별로 없네요. 사람이 앉은 흔적이 없어요. 닳거나 그런 게 없으니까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뒷바퀴 트레드 역시 깨끗하고요. 트레드 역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주유 쪽 휀다 역시 붓터치나 뭐 스크래치가 있는 거 전혀 없습니다. 돌팀도 없네요. 자, 후미등 같이 보도록 할게요. 후미등 그랜저의 시그니처. 야, 예쁘죠? 쫙 돼 있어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예쁘니까 한번 볼까요? 오. 예, 예쁘죠? 그랜저는 후미등 쪽에 <laughs> 되게 많이 신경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듀얼 머플러가 나와 있어서 듀얼 티비 나와서도 예쁘고요. 자, 요거 눌러서 문 열고요. 받았을 때 매트 그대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버리지 마시고 한 번씩 다시 한번 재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받았을 때 요거 지급품 다 그대로 있고요. 요거, 요것도 한 번도 안 썼네. <laughs> 타이어 안 들어가 있고 요거 바퀴 바람 넣을 수 있는 거, 공기 주입할 수 있는 거 요거씩 주더라고요. 요거 최근에는 이런 차가 나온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대형차답게 트렁크 넓고요. 동생애가 똑같은 모델 그랜저 타고 다니는데 요 차에 백이 네 개 다 실립니다. 뒷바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고요. 휠 컨디션은 요 부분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요 부분 좀 오게 튀네. 아깝고요. 자, 이따 한번 앉아보겠지만은 뒷좌석에는, 어, 사람이 앉았던 흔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릴레이가 연동이 돼 있어서 돼 있고요. 이쪽 마찬가지로 고급차답게 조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시그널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없죠. 하단 부분이 크롬이 되어 있구나. 어우. 그랜저는 베스트셀러입니다. <laughs> 현대차의 아반떼, 그랜저, 제네시스, 이 친구 소나타까지 마찬가지로 베스트셀러들 친구들이 있고요. 아까 타이어 팔만 먹은 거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바퀴는 브리지스톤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 살짝 찍힘이 하나 있네요. 휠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붓터치 같은 거는 일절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휠 컨디션이 조금 찍힌 부분이 있어서 조금 그게 아쉬운데 요거 감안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스페이스 확인하고 저 armrest 내려서 조그만 버튼 같은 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뒷좌석 꽤 넓고요. 그랜저 대형차 대형차입니다. 대형차답게 예, 그 층고도 높고요. 앉았을 때 딱 받쳐주는 게 좋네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시거잭 이런 여기 저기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가지고 충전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컵홀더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섯 분이 가실 때는, 오 인승 타실 때는 요거를 armrest 올리시면 자리 충분하게 세 명이서 여유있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뒤 공간이 충분히 넓네요. 빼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상태가 있고요. 충분히 넓고요. 어, 아주 넓습니다. 애들이 한 네 명도 앉아도 되겠다. 자, 그러면은 아, 이 차 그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기 독소등이라고 하죠. 요거 등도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잘 나오고요. 그러면 제가 앞에 앉아가지고 시동 켜고 그리고 음, 소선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 저 까먹었는데요. 여기 열선 시트 이 단에 걸쳐서 열선 시트, 뒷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제가 앞좌석에 한번 시동 켜보도록 하죠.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자, 제가 앞좌석에 앉았고요. 자, 시동 한번 켜볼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쭉 크게 되고 투 채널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예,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여기 큼직하게 우적감 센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다면은 맥스가드라는 썬팅이 전체적으로 돼 있어 가지고 열 차단이 될 거라고 생각되고요. 자, 그리고 대시보드 역시 가죽으로 돼 있어서 깨끗하고요. 그리고 여기 하단 부분에서 좌우 독립 프론트 에어컨이 들어가 있죠. 좌측과 우측에 따로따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소소하게 쭉쭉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통풍 시트, 보통 차들을 보면 여기 갖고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네요. 열선 시트 삼 단에 걸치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마침 반대편에 통풍 시트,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사모님들 <laughs> 사장님만 엉덩이 시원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자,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전자 파킹 기능이 있어가지고 한번 작동해 볼까요? 후, 풀면 슈 풀리고, 예, 킥! 이거 아닙니다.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라고 해가지고 스포츠 모드인지 뭐 에코 모드인지 이런 거 정하실 수 있는 거 기능이 있고요. 자, 저기 후진할 때 감 센서들 시끄러운 거 뭐 그런 거 싫으시면은 꺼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소소한 기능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자, 유에스비 억스랑 유에스비 억스 단자가 있어가지고 음악을 다운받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좀 큰 수납 공간도 있네요. 요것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팔걸이 좋고 가죽 조수석에도 역시 많이 탄 사람 흔적이 없고요. 에어백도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아, 미션 체크 한번 해보죠. 뒤에 놨고요. 아, 바퀴 돌려야지 다시. <laughs> 어시스트 라인 작동 잘 되죠? 뒤에 놨고요. 아래 놨습니다. 예. 어시스트 라인 바로바로 작동하고요. 요거 흔들었을 때 어느 정도 반경으로 휘는지까지 나올 수 있는 어시스트 라인 있으니까 요거 여성분들한테는 꽤 많이 유용하더라고요. 미션 쿵쿵 튀거나 요동치는 거 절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알피엠 조절을 살짝 한번 해볼까요? 예, 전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있죠. 예, 여러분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살펴보고, 그리고 아, 여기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다들 크루즈 컨트롤이랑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가지고 따로따로 연결만 하시면은 이용 가능하니까요. 여기 보시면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고요. 시, 여기 보시면은 룸미러에, 아, 사이드 미러에 요 기능이 있으니까 요것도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옵션, 아, 내가 설명 빠뜨린 옵션들이 좀 많구나. 요거 옵션 웬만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지금부터 그랜저 아이지라는 모델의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체크해 볼게요. 이 친구는 이 점 사 지디아이 엔진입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엔진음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숙하죠? 자, 일단 본격적으로 체크하기 전에 일단 시동 끄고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배터리 상태를 볼 수 있는 것이 가려져 있어서 볼 수 있고요. 배터리는 시동이 한 번에 걸리는 거 보니까 배터리 상태는 아주 좋았고요. 브레이크 오일 체크 한번 해보죠. 여기 보면은 max가 여기 있고 미니가 좀 밑에 있는데 max와 미니 사이에 있는데 살짝 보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데 요거는 제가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max 가까이까지 제가 끌어올려 버릴게요. 아, 그리고 냉각수는 충분하네요. 풀과 로우 사이에 있는데, 예. 풀, 로우 사이에 있는데 풀 바로 밑에 있으니까 냉각수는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냉각수 상태는 여기가 노라면은 안 되죠. 짠, 하얗죠? 노라면은 여기 녹이 끼고 있던데 이천십구 년식이 녹이 낄 리는 없잖아요. 다 새거 새거 합니다, 여러분들. 뭐 벨트도 마찬가지로 새거 새거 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엔진 오일은 어떨까요? 엔진 오일은 색 점도가 갈색이네요. 요거 제가 갈아 드릴게요. 요거 색깔 보시죠? 갈색이에요. 점도가 투명도가 좀 떨어져요. 팔기 전에는 다 소비자분들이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은 아쉬워하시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파실 것 같은데 양만 체크해 볼게요. 양은 충분하네요. 여기가 로우, 여기가 풀인데 풀 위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양 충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점도랑 이런 게 색깔이 마음에 안 드니까 요거는 김준호가 갈아 드릴게요. 지디아이 엔진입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뭐 여기가 연락하는 기구, 그래서 여기가 다 덧대놨어요. 화재 같은 거 하기 위해서. 여기가 제일 뜨거워요. 타르 묻어 나오네요. 전체적으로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엔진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막 먼지 타르 같은 거 엄청 껴있거나 그런 차들도 많은데 그 차는 그렇지 않고요. 연식이 연식인지라 아주 괜찮은 차 같아요. 자, 이 차 리프트 띄운 다음에 하부에서 보는 엔진 체크해보고 별 이상 없으면 도로주행하고 돌아서 엔딩하는 순간 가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식 그랜저 IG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의 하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머플러, dual tip 예쁘게 나와 있고요. 열 빠져나오는 게 아니라서 녹이 쓰는 경우 많은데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정말 좋아요. 여러분 앞좌석 타이어랑 뒷좌석 타이어가 너무 좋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아주 A급이다 말할 수 있겠고요. 자, 코일 스프링도 마찬가지고 쇼바 쪽에도 정품 들어가 있고요. 쇼바가 타 좀 이상하죠? <laughs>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다 새거 새거 하네요. 아직은. 마찬가지 반대쪽도 코일 스프링 깨끗하고요. 쇼바 쪽도 쇼바에 끌려난 거 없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양 옆으로는 undercoating이 아닌 커버가 쳐져 있네요. 이것도 하나에 체크해 보시고요. 이게 중통인데요. 중통도 깨끗 깨끗하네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 볼 게 별로 없잖아요. 자, 앞좌석을 <laughs> 가지고 중간에 볼게. 아, 이거 내가 우려했던 경우가 나왔네요. 커버가 엄청 많이 쳐졌어요. 자, 타이어, 타이어 자랑 못하죠. 타이어 정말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lower arm이 이 그랜저 고급차답게 여기 앞쪽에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에 쇠인지 알루미늄인지에 따라서 차 가격이 틀려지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고, 활대링크인데요. 활대링크 그리스 촉촉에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lower arm에도 그리스 들어가 있고, 등속 조인트 부트 손상된 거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부트가 손상이 되면은 여기 있는 아, 여기 지금 파란색 그리스 엄청 들어가 있거든요. 외부 터진 거 봤는데 정말 장난 아닙니다. 터지지 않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보는 데는 한계가 좀 있지만은, 야, 여기서 제가 비칠 테니까 여기가 이거 보, 요 부분, 보이는 부분이 요 부분이 오일 팬이에요. 여러분들 오일 팬에서 새어나온 거 없고요. 위쪽 천장 한번 같이 볼까요? 여기, 여기 등속 조인트고요. 여기에 조수석 등속 조인트죠. 육안으로 볼 수 있고요. 자, 위쪽에서 흐르는 오일류가 하나도 없습니다. 연식이 아직 얼마 안 됐으니까 아주 깔끔하고요. 상부에서 아까 봤잖아요. 상부에서 봤던 그대로고요. 여기가 미션 쪽입니다. 미션 쪽에 오일류 일절 흐르는 거 없죠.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부트가 손상되어 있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lower arm 마찬가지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알루미늄 lower arm 볼에도 그리스가 촉촉하게 들어가 있고요. 활대링크도 마찬가지로 그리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등속 조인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손으로 눌러서 한번 만져볼게요. 야, 타르만 묻어나오네요. 차 깨끗합니다. 포르쉐 뛰어도 타르는 묻어나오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 차 별 이상이 없으니까 도로주행하고 들어와서 엔딩하는 순으로 하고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랜저 아이지 이천십팔에 이천십구 년 각자 모델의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의 도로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fascia 요거 예쁘죠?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어, 예쁘고요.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요즘 조금 그런 저기 뭐 제네시스나 이런 친구들은 좀 더, 더 길게 빠졌는데 여기도 꽤 들어가 있고요. 요 시계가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네요. <laughs> 심지어 시계도 맞아요. <laughs> 꽤 괜찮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여기. 그리고 이 차는 어, 신차 보증이 남아있어. 엔진 미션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뭐 엔진과 미션이 뭐 나갈 리는 없겠지만은 터졌다면은 보증 받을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무엇보다도 앞바퀴 tread가 너무, 앞뒷바퀴 tread가 너무너무 좋잖아요. 타이어 값만 해도 꽤 들어갈 거라고 생각되니까 요것도 구매하실 때 참고해 줬으면 좋겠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뭐가 나쁘네요 뭐 그런 게 할 게 없다. 제가 할 수 있을 건 엔진 오일을 한번 딱 갈아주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진오일만 딱 갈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고급차 아니면은 요거 핸들에 가죽이 잘 안 씌워져 있는데 요거 가죽까지 써서 촉감도 좋아요. 아, 요 찍, 찍을 때 아까 우리 스튜디오도 이 차를 가지고 갔을 때 우리 피디님이 인트로 찍으려고 하다가 어우 그랜저 아이지 이쁘네요 그래가지고 잘 찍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차 뭐 다른 분들을 뭐 폄훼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저는 다른 분보다 오십만 원 이상 더 싸게, 비슷한 사양에서 오십만 원 이상 싸게끔 나누니까 여러분들 요것도 알아봐 줬으면은 저희 이런 <laughs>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앞서 조금 얘기했지만은 구독하고 구독만 좀 많이 해주시면은 저희 더 신나서 막 뛰어다 미친놈처럼 막 비 오는 날 미친놈처럼 뛰어다닐 수 있으니까 좀 많은 성원 좀 부탁드릴게요. 후발주자들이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어느 순간에 육십 킬로미터고요. 팔십 킬로미터까지 한번 밟아볼게요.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팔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데 알피엠이 이천 밑에 있습니다. 잘 나가네요. Alignment 진짜 기가 막히게 맞고요. 쏠림이나 입장 그런 거 없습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어. 자, 내비게이션 오십 킬로미터라고 얘기해주고요. 항상 가는 케이에스모터스 루트로 한번 가볼게요. 이 차 신차 가격이 삼천이백, 삼천삼백 정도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저희가 팰리세이드 하나 들어올 일이 있어요. 그래서 팰리세이드를 좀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팰리세이드 가격이 이 오월 달부터 가격이 백, 오백만 원 정도 오를 예정이고 어떤 옵션을 하나 더 넣어준대요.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팰리세이드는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거든요. 바퀴 한 짝씩 물고 한 넘어가 보자. 어, 다음번에는 팰리세이드 한번 찍었던가 케이 팔을 한번 찍던가 좀 비싼 고가의 차를 한번 찍어볼게요. 응, 맨날 이렇게 김준호는 맨날 저기 저렴한 차밖에 없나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 분도 있는데, 아, 저 비싼 차 많습니다. 비엠더블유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하이브리드도 있고 차는 많은데, 아, 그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약간 이런 차가 잘 나가는 것 같다 싶어서, 그리고 유튜브 우리 구독자 좀 넓혀야 되니까 손 쉽게 아니면 좀 다가오기 쉬운 차량으로 제가 엄선해서 올리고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모하비도 있습니다. 모하비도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한 번씩 올려볼게요. 활대링크 한번 체크해보죠. 여기서 저분 오기 전에 여기서 예, 일, 일절도 안 나죠? 링크에서 꺼덕꺼덕 소리 안 납니다. 자, 여기 오른쪽 바퀴 한번 물고 넘어가 볼게요. 살짝 따로 한번 여기서 한번 넘어가죠. 예, 아무런 하체 쪽에서 올라온 소리 없고요. 왼쪽 바퀴 한번 물고 넘어갈게요. 천천히 넘어갈게요. 예, 천천히 넘어가야지 하체 쪽에 부식 같은 게 있어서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나는데, 그거 체크하기 위해서 천천히 넘어가는 거니까 여러분들. 자, 열심히 한 것 같고요. 오, 지금 세 시 반이 넘었어요. 이제 들어가서 마무리하고, 어, 요거 촬영 마무리 들어서 엔딩하고 오늘 촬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계속 더 열심히 일하는 케이에스모터스 대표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이천십구 년식 그랜저 IG GDI 이 점 사 프리미엄이라는 모델을 저기 저 내외관, 실내외, 그리고 도로 주행, 하부에서 보는 엔진룸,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다 체크해 봤는데요. 차 괜찮죠, 여러분들? 요거 괜찮게 나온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권해드릴 만하고요. 참고로 이 차는 신차가가 약 삼천삼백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이에요. 오늘 판매 예정가는 천팔백만 원 책정했으니까 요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시세보다는 육칠십만 원 이상 쌉니다. 여러분들 요거 정말인지 거짓말인지 주변에 중고차 하시는 분 있으면은 한번 슬쩍 시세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 정도면 김준호가 싸게 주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 차 괜찮게 나온 차량이니까 이 차에 관심 있는 분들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더 열심히 일하는 케이에스모터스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에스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케이에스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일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